방식대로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커팅을 해서 이 상태로 접시를 하나 쓸게요. 이 상태로 그대로 올려야 돼요. 예. 빵을 세 장을 써도 되고, 이 자르는 이유가 말아야 하기 때문에 눌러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눌러서 가면은 식감이 좀 많이 손상이 받으니까 눌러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잘라서 하시는 게 나아요. 잘라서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, 제가 계란을 할 거예요. 계란을 풀어야 됩니다. 계란을 풀어야 되는데, 계란 보시면 여기다 놓고 할게요. 푸시잖아요. 그러면 계란에 비린내를 제거하려면 뭘 넣어야죠? 맛술을 약간 넣어야죠. 맛술, 예, 맛술, 예, 맛술을 약간 넣을 겁니다. 맛술은 딱 한 큰술 정도, 마늘 한 큰술 정도 하시고, 여기다 저는 후추를 좀 넣고, 여기가 중요한 게 뭐냐면, 아, 설탕을 좀 넣어야 돼요. 설탕을 약간만 넣으세요. 계란에다 넣어야 돼요. 그래도 안 넣으면 맛이 틀립니다.